자, 이천이십사 년 ESL 자, 육 강의, 육 강 A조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바이언즈님 대 슈퍼조선. 자, 삼 경기는 아, 각각 남은 세 가지 맵 중에서 한 명씩 밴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남은 한 맵으로 치러지고요. 그게 돌격이라는 맵입니다. 자, 먼저 열두 시에 빨간색 바이언즈님 일본입니다. 그리고 여섯 시 방향에 어, 보라색 조선의 슈퍼조선님입니다. 자, 이 맵은 돌격이라는 맵이고요. 어, 테레사님께서 만든 맵입니다. 어, 상당히 조금 초반을 하기에는 다소 복잡한 이 러쉬 구도에 자리 잡고 있다. 아, 그리고 이제 조금 특징이라면 여기 뒷마당에 여기 나무가 하나 있습니다. 요거에 기가 막히게도 같은 나무죠. 네, 똑같이 벨 수 있고, 요거는 이제 일본이 한 세 번 베면은 없어지는데요. 이거 베고 여기 있는 쌀까지 베면 그제서야 뒷마당 멀티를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가장 일본이 빠르게 확보 가능한 맵이고요. 그리고 또 재밌는 것은 은근히 여기, 여기 건물, 여기에 건물 하나, 그리고 여기 건물 두 개 지으면 어, 통로가 딱 한두 개 정도 지나갈 만큼 통로가 생겨요. 그래서 생각보다 심시티 하기도 나쁘지 않은 맵이다. 그래서, 어, 공격 루트는 조금 귀찮아요. 이 랠리 포인트를 바로 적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심시티 하기는 좋은 맵이어서 수비는 또 용이하다. 그리고 이제 언덕 구조로 되어 있잖아요. 예, 이쪽도 활용을 잘 하게 되면, 어, 수비하기가 꽤 용이한 맵이다. 좀 신경을 쓰게 되면 약간 뭐 공격, 어, 초반 공격을 못할 맵도 아니기 때문에 약간 빌드가 갈리는 거, 그리고 이제 컨트롤, 초반 유닛 컨트롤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슈퍼조선님께서는 훈련소 목장 그리고 방앗간을 올립니다. 음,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한 중반 타이밍 러쉬 한 육, 칠 분 때 갑사를 폭발적으로 뽑아서 초반 견제도 좀 하고 그렇게 하려는 목적 같습니다. 자, 먼저 네, 조선 장병이 들어왔고요. 바로 달립니다. 일 운 일마인 거 보고 바로 달립니다. 자, 이거 농부를 조금 돌려야죠. 그죠? 자, 일본 같은 경우는 본영을 먼저 올렸는데, 아, 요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지 않나. 자, 만났어요. 이거 일 운 일 목 위험합니다. 지금은 좀 괜찮지 않나요? 아까 렉이 조금 걸렸어가지고 원성이 자자해서 <laughs> 지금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예. 자, 여하튼 이거 막을 수 있을까요? 갑사가 껴있어서 예, 컨트롤을 좀 잘해줘야 됩니다. 네.
자, 갑사 너무 따라가지 말고요. 그렇죠. 자, 일단은 갑사가 두 개나 쌓여 있어요. 사원 올려야죠. 자, 그렇죠. 공격받는 사무라이 빼주고요. 아, 컨트롤 좋았습니다. 자, 그렇죠. 상병 이렇게 싹 잡아가면서 갑사 쫓아내고, 네. 오, 좋아요, 좋아. 자, 훈련소 해체하면 안 돼요. 어, 계속 뽑아줘야 됩니다. 어쨌든 몸빵을 하든 뭘 하든 뽑아줘야 되고, 요거 이제 슬슬 뚫어줘야 됩니다. 지금 뚫어줘야 이제 좀 안정적으로 자원을 확보할 수가 있어요. 자, 이 맵은 일본이 이 뒷마당을 빨리 뚫느냐 언제 뚫느냐에 좀, 어, 키포인트가 있다고 봐도 괜-, 무방합니다. 이게 옆마당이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굉장히 멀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갑사가 꽤 쌓였습니다. 아직까지는 갑사를 한 기도 잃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닌자가 나올 때까지 버텨야 합니다. 자, 일본형 플레이. 자, 우리 바이엔즈님은 정찰을 못했거든요. 네, 괜찮습니다. 이렇게 사원 계속 늘려주면 충분합니다. 네, 갑사로 와리가리. 자, 신사가 올라갔네요. 근데 이거 빨리 뚫어줘야 되는데 안 그러면 자원 막힙니다. 그럼 말라 죽는 수가 있어요. 이게 계속 목장을 올리시기 때문에 위험해요. 자, 일단 언덕을 보수하려는 바이언즈님과, 네, 그리고 계속 쫓아가서 화살 조금 쏘고 빠지는 슈퍼조선님. 자, 세이쇼 등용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아직까지도 갑사를 몇 개 안 잃은 것 같아요. 자, 목장이 네 개까지 올라왔어요. 이러면은 이제는 이거 훈련소를 두든 뭐 수레를 더 뽑든 사원 개수를 어느 정도는 맞춰가 줘야 됩니다. 아, 이거 너무 휘둘리는데. 자, 거의 언덕까지 올라왔지만 무리하지 않는. 아, 봤어요. 자, 갑사한테 엄청 얻어맞고 있는데, 자, 아마 엄청 얄미울 거야. 자, 일단 세이쇼가 지진술까지 되려면 멀었거든요. 이게, 어, 릴레이 이렇게도 이게 지금 좀 늦어요. 아까부터 뚫어놨었어야 되는데 이러면 일본이 자원이 비는 타이밍이 있습니다. 반면에 조선은 네, 여유가 있죠, 자원적인.
이게 훈련도감도 생략을 하고 본영도 하나 안 짓고 거의 일본형 플레이이기 때문에 조선도 여기서 재미 못 보면 쉽지 않아요. 자, 지진술까지 눌렸습니다. 상대방이 갑사 위주인 것 같기 때문에 일단 지진술로 예, 카운터를 치려고 하는 바이언즈님. 자, 요거, 요것도 깨야 되는데, 하지만 일본은 아마 지을 수 있을걸요, 여기에. <laughs> 어, 일본은 여기에 지을 수 있다. 일본 특혜입니다. 이 조선이나 명은 여기다 못 지어요. 일본 특혜가 있어. 여기다 지을 수 있어. 자, 허준이 이제 등용되고 있어요. 일본형 플레이의 한계가 조금씩 드러나고 있는 모습. 자, 불화살까지 완료되었습니다. 자, 너무 얻어맞는 것 같아요. 그냥 좀 싸워 주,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지진술 칠십 퍼센트, 시간은 칠 분 이십 초. 그래서 약간 고니시의 풍백술은 또 필터링을 잘하면 별로 안 아프니까. 자, 세이쇼 이러면 절대 안 됩니다. 빼야죠, 빼야죠. 네, 치료 한번 하고. 자, 약간 그 일 점 사를 하려다가 손해를 좀 봤어요. 자, 세이쇼 구십팔, 구십구, 지진술. 자, 한 방. 한 방. 아, 기가 막힌 타이밍으로 뺍니다. 자, 이제 지진술 세이쇼입니다. 근데 자원이 지진술? 어, 지진술 됐는데 왜 안 쓰시지? 이 완벽한 타이밍을 노리시는 건가요? 완벽히 뭉쳐있을 때? 자, 좀 아쉬운데? 자, 일단은 아, 목을 축이는 일본입니다. 야, 백사탕 물고 있네요. <laughs> 자, 갑사 다 어디 갔냐? 자, 지진술 세이쇼 뽑은 선택은 훌륭했습니다. <laughs> 자, 이거 순식간에 일 점 사 나가는 수가 있습니다. 아, 수료관까지? 오, <laughs> 산삼까지. 야, 세이쇼 최곤데? 자, 이게 일본형 플레이라서 가난합니다. 조선도. 이 압박은 하고 있지만, 아, 지진술 한 방 더. 자, 이거 마속업까지 눌러주면 진짜 신나는데. 마속업. 아, 돈이 좀 없나요? 자, 이제는 역전의 시간. 자, 바이언즈님, 아, 돌풍을 일으키나요?
자, 조선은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이라도 본영을 하나 올려야 되나? 망루 라인? 근데 워낙 이게 넓어서 망루 라인을 여기다가 짓기도 좀 그렇고 여기다 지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는 너무 전진이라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일본도 소극적으로 할 필요가 없죠. 이제 여기는 자원이 있기 때문에 빨리 수레 뽑아서 이쪽 멀티 먹어야 됩니다. 일본도, 일본이 유리해요. 지금 안에만 틀어박혀 있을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소수교전이 있으면 정말 좋은 거예요. 이 세이쇼가 폭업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자, 세이쇼를 조금 더, 어, 써줬으면 합니다. 이렇게 소수교전을 해줘야 레벨이 많이 오르는 거예요. 자, 일본이 지금 유리합니다. 자, 돈이 많은데, 아, 본영이 놀고 있다. 어, 농부를 뽑아야 되는데. 그리고 마속업까지 해주고 빨리 멀티 라인 유지하면서 중앙 먹고 옆구리 멀티 먹고. 물론 이제 입조반이긴 합니다만, 아, 일본이 조금 더 주도적으로 플레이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이 마속업을 계속 안 누르시네. 이 농부도 계속 찍어야죠. 아, 풍백술보다 사실 마속업을 먼저 찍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이 조선 같은 경우는 지금 제철장을 갈 여유가 없어요. 제철장을 갈 여유가 없기 때문에 죽으나 사나 이제 갑사로 라인 유지를 해야 됩니다. 하지만 이게 쉽지 않죠. 자, 지금 전비가 똑같아요. 전비가 똑같다는 말은 일본이 더 유리하다는 말입니다. 음, 보통은 이제 일본이 전비가 더 적은데 아무래도 선본영을 갖기 때문에 좀 더 여유가 있죠. 아, 마속업 드디어 찍었고요. 네, 돈 되자마자 찍어야 됩니다. 이런 거는. 치료업은 하, 하셨나? 네, 치료업도 찍어줘야 됩니다. 아, 이게 조금 아쉬운 게 이제 뭐 스타일의 차이지만 저 같은 경우는 요런 이제 소수교전을 계속 해주는 편이거든요. 그러면 영웅 레-, 그 경험치가 계속 쌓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득 보는 부분이 있죠. 거기다가 지금 세이쇼 아이템도 좋고, 자, 소수교전을 많이 해주는 게 좋습니다. 화차가 나와, 나오기 전에는 일본 입장에서도 지금 전비가 거의 대등하거든요. 자, 일단 언덕을 차지하고 있는 조선. 하지만 지진술 한 번 더. 아, 아직 만화가 안 되네요. <clears throat> 아, 바이언즈님 잘한다. 그 초반 압박을 이겨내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자, 중앙까지 밀어냈습니다. 바로 수레 보내서 먹어야죠. 지금 아마 뒷마당 거의 다 먹었거든요. 일본은 되는 대로 멀티를 해야 돼요. 되는 대로. 자, 망루 라인이 일단 깔렸고요. 이것만 돌파하면 이기긴 하는데 뭐 무리할 필요는 없죠. 일단은 멀티 먹을 거 다 먹어놓고 기갑차 다 올려놓고 하면 충분합니다.
자, 근데 일본이 지금 자원이 사만이라서 아직까지 여유는 있지만 멀티를 빠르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언덕 라인을 주지 않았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여기를 또 다시 조선한테 주네요. 어, 전비도 뭐 별 차이 안 나는데 약간 조금 소극적으로 플레이하는 것 같은 느낌이 살짝 있습니다. 자, 일본 같은 경우도 이제 귀갑차로 넘어가야 되고요. 조선도 이제 망루 라인을 조금씩 전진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뒤쪽으로 멀티 견제하는 어, 이런 거 너무 좋고요. 너무 많이 간다. 자, 아직까지는 매우 좋습니다. 치료력 향상까지 찍혀 있고요. 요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치료력 향상이 하고 안 하고가 영웅 생존, 생존율 차이에 엄청나게 커요. 자, 조선이 먼저 옵니다. 자, 지진술 한 방. 야, 지진술이 너무 세다. 이 화차 나오기 전까지는 이게 도저히 안 된다. 거기다가 세이쇼도 너무 좋죠. 자, 멀티 수비. 근데 이거 너무 전진해서 지은 거 아닙니까, 이거? 앞마당 밀리면은 끝인데. 이 판 사 판이라 이거죠. 여기가 배수진이다. 자, 일본은 일단 막았고요. 오, 방앗간 점령 좋습니다. 자, 세이쇼 열렙 중. 아, 요거 어떻게 안 되나? 요거 계속 소모전 해줘도 될 것 같은데, 일본이 자원을 또 먹고 있기 때문에. 자, 농부 살았고요. 여기까지도 먹을만 합니다. 제가 봤을 때. 여기까지도 전진 가능한데 바이언즈님이 약간 조금 안정적으로 하고 있어요. 자, 아직까지는 뭐 일본 이제 대장간 올라가고 있고, 조선은 수송기. 자, 대장군포 뽑을 여유는 없습니다. 일단 일본형으로 시작해서 사실상 이 목장 네 개로 싸운 거거든요. 아, 근데 조금 아쉽네요. 목장 네 개. 아, 지금 한번 공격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전비 역전됐죠. 자원도 없습니다, 일본. 아, 다시 조선. 네, 조금 더 적극적으로 플레이 해줘도 될 것 같아요.
네, 일본이 유리합니다. 이제 조선이 할 수 있는 거는 시간을 끌어야 되기 때문에 요런 수송기 견제 같은 것들인데, 음, 그리고 일본도 멀티를 요거 하나만 믿지 말고 일본은 항상 두 개 이상 가지고 있어야 돼요. 자, 세이쇼. 어우, 템 좋구요. 자, 칠지도. 요거는 제가 이름을 바꿨죠. 생긴 대로. 자, 견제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밖에 못한다니까 지금 조선. 자, 그새 라인 구축을 많이 해놓은, 어, 조선입니다. 자, 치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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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료. 그렇죠. 아, 화차까지. 이, 아, 이거 아쉽네. 신경을 못 쓰고 있네요. 자, 일본은 자원이 이렇게 금방 끊겨서 조금 멀티를 항상 두 개 이상 갖고 있어야 돼요. 여기다가 딱 두 번 쓰면은 그냥 다 터지겠는데. 지진술 빵. 그렇죠. 한 번 더. 자, 라인 다 밀렸습니다. 자, 이거 세이쇼 관리해줘야죠. 레벨업. 레벨업. 어우, 근데 이제 빼야 될 것 같은데. 자, 지진술 여기, 여기. 자, 이순신이 후방에서 교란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 본진이 밀려가지고는 쉽지 않아요. 아, 이거를 이기나요? 우리 바이언즈님? 아, 초반에 엄청나게 시달렸는데, 아, 눈물의 승리. 아, 진짜 다크호스다 이건데. 자, 어휴. 본진 밀리기 직전입니다. 자, 지지가 나왔네요. 아우, 바이언즈님 사 강 진출. <laughs>